오늘 소개할 선박은 남아프리카 공화국 해안경비대의 최신형 디젤 구축함입니다. 이 보트는 단순한 순찰선이 아니라 국가의 해양 주권을 지키기 위한 최첨단 해상 전력입니다. 영상에서는 이 보트의 외관 디자인, 성능, 내부 구조, 그리고 가격까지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전면에서 바라보면 날카로운 활 모양의 선두가 시선을 압도합니다. 선체는 스틸로 제작되어 있으며 거친 파도와 기후에도 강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보트는 회색과 네이비 블루 색상으로 도색되어 있어 전술적인 느낌을 주며 해양 위장에도 효과적입니다. 중앙에는 대형 브리지, 함교가 있고 그 위에는 레이더, 통신 안테나, 센서 장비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트 양측에는 엑조세트 미사일 발사기가 장착되어 있으며 근접 방어를 위한 이십 밀리미터 및 사십 밀리미터 자동 포탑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포탑들은 원격으로 조종되어 정확한 타격이 가능합니다. 선박 후방에는 헬리콥터 이착륙장이 있으며 소형 헬기나 드론이 작전 시 활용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보트에는 MTU 디젤 엔진이 두 개 탑재되어 있으며 총 출력은 약 만 이천 마력입니다. 이 강력한 파워 덕분에 최대 사십오 노트, 약 시속 팔십삼 킬로미터의 속도로 바다 위를 질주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성능 핀 안정기 덕분에 높은 파도 속에서도 안정적인 항해가 가능합니다. 이 배는 한 번 급유로 약 육 일 이상 연속 작전이 가능하며 연료 탱크는 약 사십만 리터의 대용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리버스 추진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어 좁은 항만에서도 정밀한 조종이 가능합니다. 실제 작전 중에는 탐지, 요격, 추적, 구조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보트 내부로 들어가 보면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작전 통제실입니다. 이곳은 우주선 컨트롤 룸처럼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모든 센서와 레이더, 항법 시스템의 데이터가 이곳으로 집약됩니다. 중앙 좌석에는 지휘관이 앉아 전체 작전을 통제하며 실시간 상황 공유가 가능합니다. 선내에는 승무원을 위한 숙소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장교실은 독립된 캐빈으로 제공되며 침대, 보관함, 조명, 냉방 설비가 갖춰져 있습니다.
일반 승무원은 육에서 팔 인실 형태의 도미토리 스타일 객실을 이용하게 됩니다. 식당도 별도로 마련되어 있으며 하루 세 끼 식사가 제공됩니다. 깨끗한 주방과 위생시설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또한 응급 상황을 위한 의료실도 갖추어져 있어 응급처치, 산소 공급기, 제세동기 등 의료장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조 및 잠수 작전을 위한 다이빙 장비, 수중 드론, 구조 보트 등도 후방 갑판에 보관되어 있으며 특수 작전을 위한 장비 창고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보트의 가격은 약 칠천만 달러, 한화로 약 구백오십억 원 수준입니다. 이 금액에는 선체 제작, 무장 장비, 엔진, 센서 시스템, 내부 설비, 작전 장비 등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용은 높은 편이지만 제공되는 기능과 성능을 고려하면 충분히 납득할 만합니다. 남아프리카는 전략적으로 중요한 해역을 통제하고 있으며 해적, 마약 밀수, 불법 어업 등 다양한 해양 범죄에 대응해야 합니다. 이 보트는 그러한 위협에 대처하기 위한 핵심 자산으로 단순한 순찰보트가 아니라 해양 전투 플랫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보트는 지역 해양 안보에 큰 역할을 하며 아프리카 주변 국가들과의 협력에서도 중심적인 존재입니다. 현대 해상 작전에서 요구되는 모든 요소, 속도, 화력, 탐지 능력, 지속 작전 능력을 갖춘 이 보트는 남아공 해군의 자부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남아프리카 해안경비대의 구축함에 대한 전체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이 보트는 단지 기술의 상징이 아니라 해양을 지키기 위한 확실한 방패이자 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글로벌 오토 리뷰즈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강력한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